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드라마 우씨왕후가 방영 전부터 잡음에 휩싸였다. 7일 티빙 우씨왕후 제작진은 드라마에 대해 역사에 기록된 인물을 기반으로 재창작된 사극이라고 밝혔다. 또한 제작진은 확인 가능한 관련 사료 문헌과 기록을 토대로 전문가 자문을 받았고, 기록이 존재하지 않는 시대상은 드라마로 표현하기 위해 상상을 기반으로 창작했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추격 액션 사극이라는 색다른 콘텐츠로서 기대해달라라고 당부했다. 이는 커뮤니티 및 SNS에서 불거진 우씨왕후의 고증 논란에 대한 제작진의 답변이다. 앞서 지난달 31일 티빙은 우씨왕후 예고편을 공개했다. 이후 캐릭터 스틸을 공개하기 시작했다. 특히 지난 2일 배우 김무열이 연기한 을파소 스틸컷이 공개된 후 고증에 대한 문제가 화두에 올랐다. 을파소 스틸을 본 중국 네티즌들은 중국 문화를 훔치는 한국인에게는 미래가 없다. 한국은 왜 항상 중국 문화를 베끼는 것을 좋아합니까? 등의 반응을 보였다. 실제로 을파소는 고구려 최고 지략가지만 의복이나 장식은 중국 사극을 떠올리게 했다. 한 네티즌은 우씨왕후 스틸컷 보고 경악함. 진심으로 고대 고구려가 아니라 중국 사극처럼 보임. 5. 5 가르마 상투부터 상투관과 옷까지 죄다 전국시대나 진한시대 배경인 중국 사극에서 볼 법한 모양새인데 이걸 고구려라고 볼 수 있을까? 중국에서 자기들 거 베꼈다고 욕해도 할 말이 없다라며 비판했다. 그러면서 고증의 문제를 넘어 그게 가장 큰 매력 요소가 될 고구려라는 소재를 그냥 내다버리는 행위에 가깝다라며 안타까움을 표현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고구려인데 웬 상투관, 조후관, 금동관 어디 가고 그게 중국과 뚜렷한 차이점인데라며 100% 고증은 힘들어도 최대한 비슷하게 했어야라고 말했다. 이 밖에도 여러 고증 문제가 제기되고 있다. 이에 더해 TVN 철인왕후의 역사 왜곡도 재조명되고 있는 모양새다. TVN과 티빙은 같은 계열사기 때문 중국이 동북공정을 이어가고 있고 특히 한복 등 한국 문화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에 제작자의 해명에도 우려는 계속되고 있다. 오는 29일 공개를 앞둔 우씨왕후는 갑작스러운 왕의 죽음으로 왕위를 노리는 왕자들과 권력을 잡으려는 다섯 부족의 표적이 된 우씨왕후가 24시간 안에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추격 액션 사극이다. 전종서, 김무열, 지창욱, 정유미, 이수혁, 박지환 등이 출연했다. 29일 파트 1, 1, 4회, 오는 9월 12일 파트 2, 5, 8회가 공개될 예정이다. 이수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8월 7일 20, 12 송고 NBSP NBSP.
스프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